수상한 남자가 주위를 둘러보더니 일부러 걸어오는 남자와 부딪힙니다.
미안합니다.
남자는 화려한 스킬로 소매치기를 한 뒤 건물 뒤로 숨어 돈을 세기 시작하고 그때 소매치기의 앞에 한 남자가 나타납니다.
젊은 사람이 뭐 하는 짓입니까? 당장 돌려드리세요.
당신이 무슨 상관인데?
소매치기는 도망가기 시작하고 그때부터 쫓고 쫓기는 추격전이 시작됩니다. 남자를 겨우 따돌린 소매치기는
소희야, 오빠 왔어.
오빠 왔어? 밥은 먹었어?
시간이 몇 신데 당연히 먹었지. 오늘도 다리에 통증이 심하니?
오빠 손에 그거 돈이야?
아, 이거? 일했던 거 주급으로 받은 거야.
무슨 일을 했길래 그렇게 돈을 많이 받은 건데? 오빠 설마?
오빠 또 우리만 놔두고 깜빵 가려는 거야?
그런 거 아니야. 왜 사람 말을 못 믿어?
표정만 봐도 다 알아. 다신 그런 짓 안 한다고 약속했잖아.
오빠는 뺨까지 맞고
누가 그딴 짓 해서 돈 벌어오라 그랬어?
믿기 싫으면 믿지 마. 일단 지금 병원 갈 시간이야.
동생은 손을 뿌리쳐버리고
병원, 지금 내 병원비 때문에 그러고 다니는 거야? 그럼 나만 없어지면 되겠네.
너 조용히 못해? 내가 네 다리도 고쳐주고 학교도 다시 보내줄 거야.
아니, 오빠한테 그런 짓 시켜서 치료할 바에는 평생 앉은뱅이로 살 거야.
이봐, 기다리라더니 왜 싸우고 있어? 처음 뵙겠습니다. 전 오빠가 일하고 있는 회사 사장이에요.
오빠가 말했잖아. 인사드려. 우리 회사 사장님이셔.
오빠 말이 전부 진짜라고? 돈도 이분이 주신 거야?
그렇다니까.
제가 오늘 주급 지급한 게 맞습니다.
사장님, 못 볼 꼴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. 부모님은 돌아가시고 제가 두 동생과 같이 살고 있는데 보시다시피 형편이 어려워요. 돈이 없어서 동생 다리 수술도 못 해주고 학교도 못 보내고 있을 지경이에요. 일 시켜주셔서 감사합니다.
이렇게 합시다. 내가 일 년치 월급을 빌려줄게요. 동생 수술부터 시키고 학교도 보내요.
아닙니다, 사장님. 저도 염치가 있죠.
지금 염치 따질 때입니까? 더 열심히 일해서 갚으면 됩니다.
꼭 갚겠습니다.
그럼 저는 먼저 가보겠습니다.
소매치기는 떠나는 남자를 쫓아가고
사장님, 이 은혜를 어떻게 갚죠? 정말 감사합니다.
오늘 훔친 돈은 꼭 주인 찾아서 돌려주시고 제 돈도 성공해서 갚으세요. 이제 동생들 생각해서라도 절대 나쁜 짓은 안 됩니다.
남자는 떠나고 소매치기는 큰 결심을 합니다. 오 년 뒤 소매치기는 스타트업 사장이 되고
오빠 드디어 찾았어.
지금 어디 계셔? 당장 가보자.
저기 쉬고 있는 분 그때 그 사장님 맞지?
두 사람은 허름한 남자의 모습에 잠깐 당황하지만
바닥이 딱딱할 텐데 휴게실 가서 누워 계시죠.
아, 공사 중에 휴식 시간이라 잠깐 누웠는데 죄송합니다.
저희 누군지 모르시겠어요?
오 년 전에 우리 소희 다리 고칠 수 있게 도와주셨잖아요.
남자는 오 년 전 일을 기억해내고
아, 정말 그때 그 두 사람이에요?
네, 맞아요.
소희 씨 다리는 다 나은 거예요?
그럼요. 덕분에 전보다 더 튼튼해졌어요.
축하해요. 정말 다행입니다.
사장님, 이제서야 빌려주신 돈, 아니 저희 살려주신 돈 갚습니다. 일억이랑 저희랑 똑같은 아파트 한 채 준비했어요.
말도 안 돼요. 이걸 어떻게 받아요?
안 받아주시면 저 소희한테 혼나요. 그동안 소희가 사장님을 얼마나 찾았는데요.
저처럼 막노동이나 하는 사람을 이렇게 예쁜 소희 씨가 왜?
아주 형님 아니면 노처녀로 늙어 죽을 기세라니까요?
다시 만난 세 사람이 행복하길 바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